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오늘 저희거리 던생양저 시즌투. 오늘 공략할 전직은 마법 퇴마사입니다. 이 퇴마사를 저번주에 간략하게 설명을 했지만 일단 과거에는 설치한 장판기들 전략으로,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마퇴, 그리고 거병을 이용해서 떡슈아로 근접전을 벌이는 물퇴, 이렇게 확실하게 나눠져서 뭐 이런 식으로 물퇴 마퇴를 나눠서 잘 싸웠는데, 요즘에는 그냥 컨버전으로 물공마공 그냥 그렇게 된 이후로는 그냥, 그냥 가장 강한 스킬, 좀 센 스킬을 골라서 그냥 쓰게 돼가지고 나누는 의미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러니까 각성기의 차이로 취향 따라 골라 쓰는 형식으로 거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나눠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이 퇴마사 자체라는 스킬들을. 그리고 저는 옛날 컨셉 일단 그대로 놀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조금 많이 다른 플레이 스타일도 있어요. 음. 자, 우선 장비는 음, 물퇴랑은 다르게 마퇴는 천을 끼고 염주를 씁니다. 지능을 올려야 되고, 앞댐이 지능이 어, 이거 마법 공격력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제일 높기 때문에 무기 중에 염주를 끼는 건 또 맞는 말이죠. 대신 좀 쿨타임이라든가 마법 그 엠피 좀 많이 드니까 조금 그 부분 뭐라고 해야 되지? 센 만큼 쿨타임과 막 엠피가 많이 든다라는 걸 생각하시면은 음, 되겠죠. 자, 그리고 장점으로는 똑같습니다. 다재다능형, 뭐 홀딩 몸몰이 다 있고, 뭐 이것저것 다 할 수 있고, 현무의 우선 유틸성, 뭐 속도 시너지도 있고, 뭐 잡기도 뭐 되고, 뭐 그런 넘어갈 때마다, 박 넘어갈 때마다 쿨타임 감 초기화가 되고, 그리고 뛰어난 속도 시너지, 아까 말했다시피 다, 예, 현무 우선 유틸성의 속도 시너지가 있죠. 또 단점으로 똑같이 현무의 불안정한 선홀딩이라는 거, 웬만하면 이 녀석을 공격했다, 잡았다, 뭐 이런 식인데, 이거는 홀, 그 현무가 인식을 했다, 잡으러 간다, 잡았다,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 홀딩이 조금 불안정하죠. 그리고 시, 불안정한 시너지? 범위 안에 들어온 아예 시, 시너지인 거죠. 현무가 보면은 음. 뭐 그럴 겁니다. 음, 범위 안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막 움직이다 보면은 그게 잘 안 당하는 그런 부분도 있죠. 그리고 마퇴 한정 떨어지는 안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마퇴 한정. 이 아이들 천이고 그리고 방어가 약하게 되잖아요, 역시. 그런데 스킬들이 조금 근접해야 되는 게 좀 많이 있습니다. 뭐 우선 성불 같은 거라든지, 예.
아니면은 뭐 이 아이는 역시 물태처럼 거병으로 치는 스킬도 꽤나 써야 되기 때문에 근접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마태 스킬에는 음, 슈퍼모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쓰다가 만든 이런 부분도 좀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아프죠. 그래서 컨트롤이 많이 늘어볼 거예요. <laughs> 안 맞으려고 움직이다 보니 스킬을 쓰면서 이런 컨트롤을 조금 요하는 부분이 이 마태한테는 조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것도 있다. 물공과 마공의 비교. 뭐 물태는 배트렉스의 물리 공격력이 염주의 마법 공격력보다 높다. 그리고 판감을 착용하기 때문에 방어력이 높다. 그리고 평타와 물리 타격 스킬들의 타격 범위가 넓다. 그리고 진격의 황용의 개수가 높다. 어, 진격의 황용이라면은 이 차 각성 스킬을 뭐, 뭐야? 어, 이 차 각성 스킬을 말하죠. 어. 그리고 마태가 유리한 점은 식신의 공과 진격의 황용이 설치가 되어 사이클이, 네, 딜 사이클이 빠르다. 그리고 잠룡 공장타의 범위가 좁아서 칼날과 충격파를 모두 맞추기가 쉽다. 어. 그리고 웬만큼 이게 다 일단 때려보자라는 스킬을 다 설치기가 되고, 식신의 공 특히 이게 설치기가 되기 때문에 음, 딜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갈 겁니다. 음. 그리고 뭐 이것저것 설치가 더 있죠. 여기 백호라던가, 어. 또 자주 쓸 수 있는 요 낙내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음. 딜을 따지는 유저는 마태가 더 좋을 겁니다. 어. 그리고 안정성과 타격감 이런 거를 하려면 물태가 더 좋고, 어. 어, 이 부분은 역시나 취향 차이기 때문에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킬 리뷰. 일단은 스킬 자체를 음, 마태가 쓰는 스킬과 마태가 써, 써도 좋을 만한 스킬 위주로 어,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성불, 성불은 뭐, 음, 아주 기본기로서 많이들 써야 되죠. 둔화도 해주고, 뭐, 이걸로 죽이게 되면은 엠피, 에이치피도 조금 회복하게 되고, 아니네, 악, 언데드 악마 정령을 죽, 어, 정령을 죽이면은, 음, 피해보게 된다는 뭐, 그런 건, <laughs> 뭐, 뭐, 음. <laughs> 자, 다음, 이 아이는 광명의 차크라, 마법 공격력이 증가하고 쾌속이 올라갑니다. 열정의 차크라는 뭐 다른 게 올라가죠. 다르죠. 어. 뭐 그리고 뭐 공참타라던가 뭐 거병 마스터리는 당연히 마스터하는 쪽으로. 어. 이게 아무리 평타로서 좋다 해도 역시 이런 식의, 음.
이 어퍼 공참타의 위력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참타와 이 거병 마스터 좀 마스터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뭐 어둠 가르기, 그리고 주작부, 음. 제압부도 가끔씩 쓰긴 하는데 저는 제 손이 잘 안 가서 음, 이렇게 느려지게 하는 부분이 있죠. 근데 후반 컨텐츠 되면 이게 너무 세가지고 <laughs> 금방 부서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중에 아마 써볼만직하면 해보, 써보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둘은 데미지를 주는 거, 이 아이는 뭐 느려지는 디버프를 주는 거. 그리고 공의 식신 백호, 이거 물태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만 설치하고 마는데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한 마리가 백호를 하나 더 소환해야지, 예, 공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 광명의 차크라를 쓴다 그러면은 한 번에 다섯 개를 소환해서 별을 그리면서 왔다리 갔다리 이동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으로 밀어 넣으면서 공격을 하면은 음, 데미지도 많이 줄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너무나 컨트롤을 많이 요하기 때문에 아마 그냥 설치해놓고 뭐 부가적으로 그냥 짤짤짤 해주는 느낌으로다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마스터하게 되면 데미지 괜찮긴 한데 이게 다 맞추기가 조금 저는 컨트롤이 안 좋아서 안 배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멸은 한 번에 없애는 거, 어, 백호를 한 번에 없애고, 갈은 백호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 어. 갈 쓰면은 써, 어, 이렇게 공격을 안 하게 되죠. 뭐 낙내부, 난격. 낙내부는 뭐 아시는 음, 번개를 떨구는 부적을 쾅쾅쾅 떨어집니다. 뭐 낙내, 난격은 음, 물태도 많이 쓰는 스킬이죠. 일단 또 지금의 제 스킬 트리는 뭐 역시 제 취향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릅니다. <laughs> 나중에 바뀔 수도 있고. 아, 그리고 이 승천진 같은 경우에는 단층지격처럼 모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열정의 차크라를 쓰고 단층지격을 쓰면은 중앙으로 모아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음. 근데 승천진 같은 경우에는 광명의 차크라를 쓰고 승천진을 쓰면은 중앙으로 살짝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자, 다음 현무. 현무는 뭐 어. 송속 시너지 막 시너지 막 쓰고 한 번 더 하면은 딱 잡아주고. 어. 다음 묵상격, 식신의 공. 묵상격은 역시나 이렇게 꽝 해주는 스킬이죠.
그리고 식신의 군. 식신의 군은 물태 같은 경우는 쓰긴 하겠지만 이게 channeling이라서 거의 마지막에 쓰는 수준으로 쓰면 되는데, 이 아이는 깔아두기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아두면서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딜사이클이 엄청나게 빠르죠. <laughs> 중간중간 비지도 않고. 자, 다음 일차각성 하면 투기 발사는 뭐 똑같은데, 이 아이는 뭐 슈퍼 뭐 상태도 많이 쓰긴 하겠지만 캐스팅도 많이 이게 들어가겠죠. 보시면 여기 예. 이런 식으로 캐스팅 쪽으로 많이 쓰고 있죠. 어, 창연격은 똑같습니다. 어. 물태든 마태든 똑같이 저 긴 봉을 <laughs> 떨거죠. 자, 다음 멸혼부. 멸혼부는 뭐 똑같죠. 이렇게 뿌려서 지속적인 딜을 조금 주죠. 옛날에 이게 진짜 좋았던 게 모여있으면 스플래시 데미지 줘가지고 엄청 셌거든요. 지금도 그런가? 일단 한 해, 한 녀석한테만 썼을 때 십 됐다. 여섯 마리거든요. 음, 옛날에 스플래시 데미지를 엄청나게 데미지 줘서 많이 썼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이 그냥 일 타만 주게 되니까 한 놈한테만. 그래서 조금 별로네요. 예, 그래서 일만 주고 남는 시간에 한 번씩 쫙 써주고 있습니다. 일단 맞으면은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쓰고 있어요. 자, 다음 칠십 스킬이 영린격이었지. 음. 이 아이도 역시 영린격은 써야 됩니다. 어, 데미지도 좋고 한 방에 꽝 때려주는 스킬이 있기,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각성! 자, 신의 경지. 이 아이는 광명의 차크라를 써서 뭐 성불, 공해신, 뭐 낙뢰부, 제압부를 사용하게 되면은 신성의 기운이 발동합니다. 신성의 기운이 발동할 때는 마법 공격력, 마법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하게 되죠. 여기 보시면은 대상 스킬 사용 시 이렇게 신성의 기운 이렇게 주죠. 보시면은 신성의 경지, 마법 무기 공격력 증가하고 마법 크리티컬이 올라가고, 그렇죠. 크리티컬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다. 퇴마사 자체도. 신의 차크라, 뭐 일단은 추가 데미지 공격력 증가가 있고, 추가 데미지는 뭐 밭, 물태 밭 쓰면은 아마 알 겁니다. 추가는 기본 공격, 공창타, 낙풍수, 질풍타, 거선풍, 단층지격. 일단 물리 쪽에 어, 거병을 직접적으로 치는 스킬들. 그리고 공격력 증가는 마법적으로, 그리고 주, 어둠 가리개는 거병을 휘두르긴 하는데 이것도 마법입니다. 그래서 마법적으로 쓰는 스킬들이 공격력 증가가 있어요. 음. 영민격, 오망성진, 역진의 추출격, 진격의 황룡은 어, 뭐냐? 뭔 소리냐? <laughs> 아, 스킬들의 공격 증가한다. 아, 여기 콤마가 있네. <laughs> 입에 떨어뜨려놨어, 이 콤마 이거. <laughs> 이거. 아, 그리고 뭐 영인격, 오망, 예, 이 차 각성 예 스킬 공, 공격력이 그냥 올라가네요. <laughs> 떨어뜨려놔가지고 오해했잖아. 예. 자, 다음. 뭐 역진의 지조격도 똑같은 음, 홀딩 스킬이죠. 아무것도 그냥 한 번만 탁 쓰면은 느리게 홀딩을 하고, X를 누르게 되면 빠르게 빠르게 그나마 공격을 하게 되죠. 일단 오망성진, 오망성진도 똑같아요. 음, 물테랑 쓰게 되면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공격을 주고, 홀딩, 아마 이거 홀딩 될 겁니다. 중간에 어, 잡기. 음. 그리고 진격의 황룡, 진격의 황룡은 남, 남, 물리는 한 방 꽝 때리는 거고, 아니, 물, 마법은 이렇게 용이 올라갔다가 한번 쫙 떨어지는 크게 주-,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죠. 음. 이런 식으로 일단 이 아이로 물리 퇴마사를 따라 하자면 웬만큼은 거의 이런 느낌으로 할 겁니다. 음, 평타를 많이 섞어가면서 데미지를 주고, 물리, 아, 마법 쪽의 플레이 스타일은 이런 식으로 스킬을 많이 써가면서 공격을 하게 될 거예요. 음. 평타는 거의 없고, 어, 이런 성불과 어퍼를 조금 나눠서, 그리고 기본기적으로 이 성불 이후에 스킬 하나 정도는 조금 남는 스-, 스포를 주면서, 어, 데미지를 올려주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 데미지를 주면서 크게 한 방씩 데미지 주고 주고 음, 이렇게 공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속적인 음, 설치 메타, 설치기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퇴는. 음. 자, 이렇게 마법 퇴마사도 살짝 한번 알아봤습니다. 즐감하셨나요? 어, 아, 여기서 또 역시나 조금 음, 퇴마사를 해보시려면은 어, 어, 뭐지? 어, 살짝 나무위키에 들어가서 퇴마사 관련된 걸 조금 보시면 될 거예요. 일단 물공과 마공의 비교 정도만 음, 보시면은 어, 이, 이건 물태하고 싶다, 마퇴하고 싶다가 좀 맞춰지거든요. 어, 알, 알 수가 있어요. 어, 물태와 마태의 차이가. 그러다 보니 예, 취향에 맞게 골라서 퇴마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아이는 음, 이왕이면 음, 판금하고 천하고 섞지 말고 천을 입을 거면 천만 딱 끼고 염주를 끼고 판금을 판금만 딱 끼고 배트렉스 끼고 이럽시다. 섞어 끼, 낀다고 해서 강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컨버전이 있기 때문에 어, 막 물공 마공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딱 끼고 지금 이 컨버전 버그가 고쳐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컨버전 버그가 고쳐지게 되면 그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 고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